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삼립에서 나온 구운 미니 피자맛 바게트, 마늘 바게트가 보통 대부분이고, 그 다음에 가끔 양파 바게트도 있는데, 자, 피자맛 구운 미니 바게트라, 자, 피자맛 시즈닝 들어가서 맛을 낸 것 같고요. 백이십 그램에 오백팔십 킬로칼로리 제품인데요. 자, 제조는 광일식품이라는 데서 제조했고, 삼립은 판매만 하는 제품입니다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, 당류는, 어, 곱하기 다 십육 그램 정도 들어가 있고, 뭐야? 저 몇, 몇 그램이었어요? 어, 백이십 그램 중에 십육 그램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나트륨은 팔, 사, 삼십이 퍼센트 정도, 그 정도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가격은 마트에서 천삼백 원인가 천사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바게트 빵이 들어가 있는데, 향은 뭐 이렇게 별로 안 나네요. 피자, 피자보다는 좀 치즈 향만 살짝 올라오는 정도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좀 생각보다 좀 바게트가 좀 얇게 되어 있습니다. 얇게 되어 있고, 구워서 그런가 튀기지 않고. 음. 과자 방식이라서 약간 좀 딱딱합니다. 딱딱하고요. 그렇다고 가끔 보면 그 좀 싼 것 중에 보면 되게 좀 단단한 게 있는데, 그 정도까지 단단하진 않고요. 음. 그냥 적당히 먹을 만한 정도. 근데 뭐 피자 맛은 그냥 향만 살짝 나는 정도고요. 뭐 그렇게 맛이 강하진 않고 그냥 뭐 이렇게 그냥 심심풀이로 그냥 가끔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여기다가 그 스프 같은 거 같이 찍어서 드셔도 괜찮으니까 기회 되면 한번 그렇게도 맛있게 드셔보시고요. 하여튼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